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아시죠? 여기에 홀릿 홀릿 또 한 번씩 꼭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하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대회 참가 맵 중에서도 하이스트에 은근히 재밌는 꿀맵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오늘은 제가 대회 참가 맵 하이스트 어떤 기상천외한 맵들이 나올지 오늘 한번 즐겨보도록 할게요. 하이스트는 역시 브리지 갑시다. 자, 대회 참가 맵이랑 유저들이 만든 맵들이 나올 텐데, 야 이거 <laughs> 또 어디야? 이거는 금고 찾기도 힘들겠다. 잠깐만, 야, 어디로 가야 되냐 이거? 야 이거 아, 이거 이거 아니다. 야 이거 아니다 얘들아. 어 이거 맞냐 이거 맞냐? 야 뭐야, 붙었어 붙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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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야, 나 죽었는데? <laughs> 야, 금고 어떻게 들어가는데, 잠깐만. 야, 야, 잠깐만. 금고 어떻게 들어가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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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일단 수비 됐고요. 야, 이거 금고 들어가기가 너무 빡세겠네? 일단 나 궁극기 있으니까 궁극기 쓰고. 아, 약간 이거 강 건너갔으면 좋았을 텐데. 아, 이게 일로 와지는구나. 방향이 저쪽이 아니구나. 야, 나 들어갔을, 들어갈 것 같아, 이제. 야, 야, 야. 때리자, 가서 때리자. 오케이, 야, 이거 어떻게 되냐? 야, 이거, 야, 너무 복잡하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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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잠시만. 야, 야, 아, 야, 이. <laughs> 아, 여기 뚫려, 뚫려 있었네. 아, 잠시만, 늦게 와가지고. 어, 다이너마이트가 뚫어놨었네. 오케이. 야, 이거는 진짜 금고 찾는 것도 힘들다. 금고 찾는 것도. 어, 일단 <laughs> 이겼어. 나이스. 자, 다음 맵은, 어, 부시가 좀 많긴 한데, 야, 이거 어디로 가냐? 이거 상대 쪽 대각선 위로 갈 것 같은데? 한번 타고 일단, 사람 있을까? 오케이, 아무도 없고요. 이러면은 바로 들어가서, 어, 야, 모티스? <laughs> 야, 하이스트 모티스 실화냐? <laughs> 모티스 개꿀인데? 이거 살짝 피했다가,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궁 채워주고, 고맙고, 고맙고. 야, 근데 이거 수비 되냐, 우리? 오케이, 우리 하, 야, 스파이크 남아가지고, 어, 개꿀이다. <laughs> 가젯으로 폭딜 좋습니다. 야, 아직까지 뭔가 재밌는 맵이 안 나오는데? 어, 야, 이건 또 뭐냐? 야, 이거는 완전 뚫린 맵인데? 완전 뚫린 맵이고, 야, 잠시만, 야, 야, 와이파이 뭐야? 야, 렉 걸려, 렉 걸려. 야, 렉 걸려. 야, 타고 들어가서, 오, 야, 뭐야, 야, 뭐야, 뭐야, 나, 뭐, 뭐. <laughs>
타고 들어가서 오야.
야, 방금 뭐였냐? <laughs> 오, 오케이, 오케이, 들어왔고, 타라가 수비하네? 잠시만, 잠시만. 이거 궁 써가지고, 딜 좀 넣자. 이거 딜 좀 넣고, 오케이, 딜 넣고, 피 채우고, 금고딜, 금고딜, 금고딜. 오케이, 나이스. 야, 파이퍼였는데 우리 이겼어? <laughs> 아까 렉 걸려가지고 연사한 거 지렸다. <laughs> 어, 이건 또 뭐야. 강물 좀 있고, 야, 센터 쪽에 금고가 있네. 이거는 좀 참신하다.
야, 잘 타야 돼. 아, 야, 잠시만. 야, 그 타면 어디로 가냐? 타면 글로, 거기밖에 못 가? 야, 이거 왜 있는 거야, 그러면은? 이거. 오케이, 넘어와주고. 야, 스파이크 들어오면 우리 큰일 나는데? 야, 우리 수비 안 해도 되냐, 이거? 야, 이거 스파이크 들어오면 우리 큰일 나. 수비 좀 해줘. 오케이. 야, 이거 지겠다, 이거 스파이크 들어와가지고. 어, 야, 일단 잡았고요, 스파이크. 자, 수비해주고, 아유, 뭐야, 무빙해주고. 오케이, 곰돌이 나왔다, 곰돌이 나왔다. 곰돌이 폭대, 곰돌이 폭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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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곰돌이 좀 딜 좀 넣었다. 다들 써주고. 아우, 잠시만. 야, 이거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십육 대 육십이면은 괜찮긴 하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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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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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들어왔잖아. 오케이. 오케이, 피해주고. 오케이. 여기서 그냥 지키고만 있어도 돼. 스파이크 못 들어오게. 어, 어, 하지만 들어가지고. 오케이, 야, 제시 나이스. 야, 여기는 제시나 팔 비트 이런 애들이 꿀이네. 저렇게 포탑이나 순간이동 같은 거 이용해가지고 뛰어넣을 수 있는 애들이 최고네. 어, 금고가 가운데 있는 거 좀 참신했어. 다음 맵은 작살 난다. 이것도 금고 어떻게 가냐 이거. 야, 엄청 복잡하다. 일단 이거 타는 게 맞는 것 같고. 야, 야, 우리 콜트 화끈해. 이거 넘어가면은 오케이. 야, 뭐야, 야, 이거 뭐냐. 오케이, 밥이다. 내 밥이다, 내 밥. 오케이, <laughs> 나이스. 제키한테 다 찍혔고요. 다른 팀. 야, 이것도 어디로 가냐. 야, 일로 와가지고 이거 띄워주고. 야, 우리 금고 막고 있는데? 어, 이렇게 좀 하면 들어올 수 있네. 어, 나름 설계를 하셨네. 맵을 만드신 분. 야, 뭐야, 실화야? 야, 잠시만. 야, 이거 넘어갔다 와야 돼, 여기서? 잠시만. 야, 이거, 야, 우리 팀 수비 좀 해봐. 어, 야, 우리 팀 수비 좀 해봐. 야, 제키는 뭔데, 근데? 야, 제키 실화냐, 잠시만. 아우, 야, 잠시만. 피 없다. 야, 이거 봐봐. <laughs> 저 오른쪽 거 타면 일로 온다고. 야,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야, 이거 타. 타, 이거. 야, 우리 수비해야지, 수비. 야, 잠시만. 아, 잠시만. 아니야, 제키, 제키. 야, 제키. 야, 제키로 금고 언제 깰래? <laughs> 우리 발리한테 다 깨졌네. 아, 야, 콜트가 저거 날리고 있잖아. 아, 야, 야, 넘어가면 안 되는데, 이거. 아, 큰일 났다. 잠시만. 이거 잡아주고. 아. 야, 제키는 너무했어, 진짜 인간적으로. 하이스트인데. 오, 야, 이거는 또 뭐냐. 야, 이거는 어떻게 가야 되냐, 잠시만. 야, 고, 야, 이 금고 아예 갇혀있네. 들어가려면 포탈을 타야 돼. 걔 왜 들어왔어, 저거? 끝쪽에서 타가지고 넘어와주고. 이거, 이거 노란 거 아니다, 노란 거 아니다. 빨간 거 타는 사람 타면 넘어가거든? 넘어갔고, 개꿀. <laughs> 이러면은 나 혼자 금고 때릴 수 있죠? 어, 이렇게 맵을 빨리빨리 파악하는 사람이 이길 수 있다고. 야, 지루야? 오케이, 안 되고. 피해주고. 오케이. 다이너 피해주고. 다이너는 뭐 무빙으로 피할 수 있어가지고 개꿀이죠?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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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맵 뚫렸다. 아, 잠시만. 야, 뚫리면 안 되는데. 아, 이러면 나 죽었다. <laughs> 아, 괜히 맵 뚫어가지고. 야, 우리 수비, 야, 우리 수비해야 되는데? 야, 팔 비트, 야, 팔 비트 건너왔어. 야, 잠시만. 야, 이거, 야, 팔 비트. 그, 뭐야, 두 번째 반대 때문에 안 된다고. 와, 야, 폭대 넣잖아, 이거 봐. 아, 일단 됐고, 이거 뚫자. 야, 우리 팀 이기고 있냐? 잘하고 있냐? 야, 다이노 들어가는데, 다이노? 야, 다이노 들어가는데? 잠시만. 야, 야, 어디로 가냐? 야, 어디로 가냐? 야, 이거 일로 오는 거였어?
야, 우리 팀 기지로, 야, 우리 팀 기지로 오는 거였네? 야, 야, 맵 어렵다 이거. 잠시만. 야, 어떻게 넘어가야 되냐 이거. 야, 이거 끝쪽에 걸려가지고. 야, 일 퍼센트 남았는데 금고? 야, 금고 일 퍼센트 남았어. 야, 들어갈게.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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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무빙, 무빙. 오케이, 나이스. 야, 갑자기 엠버 침투 좋습니다. 아, 야, 이렇게 머리 아픈 맵 싫어. 오, 야, 이 맵은 또 뭐냐. 야, 이거는 옛날에 나왔던 그 배 맵이랑 살짝 비슷한데? 어, 애들 건너왔죠, 일단. 다 잡아줘, 다 잡아주고, 이렇게 다 잡아주고. 여긴 또 뭐야? 야, 여긴 또 뭐야? 이 공간은 또 뭐야? <laughs> 야, 궁 아래로 쓸걸. 어. 야, 왜 절로 날아갔냐? 있을 필요가 없는 공간인데, 약간? 야, 띄워주고, 포탈 타고 어디가? 포탈 타고 어디가? 어, 저, 야, 포탈 타고 어디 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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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치 포탑, 제치 포탑, 뭐야? 아, 이게 이쪽 B에서 이렇게 침투할 수가 있구나, 적들 입장에서는. 어, 야, 근데 맵 파악하다 보니까 끝났어. 우리 팀이 그냥 다 밀었어. 어, 근데 이거 생각보다 괜찮다. 뭔가 전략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땅들이 좀 갖춰져 있어가지고 그나마 좀 괜찮은 맵이 나온 것 같아요, 이번, 이번 맵. 야, 이것도 혼돈의 카오스다. 어, 이것도 금고 찾아가는 거 힘들겠다. 어떻게 가야 되냐. 이거 일단 타주고. 야, 엘프리모 못 탔어? 오케이, 자, 엘프리모 확인. 이거 일로 가면 되나 그냥? 야, 야, 적금고 어떻게 가냐? 여기서, 여기, 여기서 가면 못 가는데? 아, 이게 사이드 이걸 타야 되네. 이거 타주고. 어, 야, 잠시만. 야, 피 채워주고, 오케이. 날라가지고. 그래서 이거 타야 돼. 타야지. 그치, 그치. 야, 야, 불이 기다리고 있네. 아. 아, 야, 불이 수비하고 있으면 어떻게 들어가냐? 야, 나도 수비, 나도 수비. 오케이. 수비해주고, 이거는, 야, 야, 제시, 야, 큰일 났다. 야, 이거, 오! <laughs> 야, 제시 바보다. <laughs> 포탑을, 어, 거기다 깔아가지고, <laughs> 날라갔어. 점프 패드 깔아가지고, 바보네. 오케이, 이거, 맵이 까졌네, 일단. 야, 이러면은, 그냥 들어가야지. 그치. 나 궁이 있으니까 들어가서 딜 넣고. 어, 이 맵도 약간 재밌다. 괜찮네. 약간 전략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또 요소가 많이 있죠? 어, 좀 머리를 써야 하는 맵이긴 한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대회 참가 맵으로 나온 하이스트 맵들을 플레이 해봤는데, 어, 역시 유저들 공통 특이 있죠? 포탈이나 점프 패드 이용해가지고 상대방 금고로 빠르게 가서 순삭시키는 그런 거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러니까 지금 점수 인플레이션이 난리가 난 거예요. 점수 올리기가 쉬워가지고. 야, 심지어 오늘 바운티 대회 우승 맵은 뭐냐 이거. 야, 이런 맵이 대회 우승 맵으로 나오면 안 된다고. 자, 아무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이바이.